중이 영어 천재 이재영 일과 본문, 어, 일과 문법 첫 번째 요소 주격 관계 대명사 이어서 진행합니다. 이 자, 이번에는 관계 대명사를 이용해서 문장 이용한 이 문장으로 변환하기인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예문에서 보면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이 문장 중에 하나를 어, 관계 대명사 절로 바꿔서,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절이 포함한 이 하나의 문장으로 변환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단계별로 진행을 해볼 텐데, 자, 첫 번째 단계 스텝 원, 수식하는 관계사, 관계사절, 이 관계대명사절을 말합니다. 관계사절로 만들 문장에서 앞 문장의 선행사가 될 명사와 일치하는 것을 찾아서 생략한다. 근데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설명한 거는 이제 실제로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 첫 번째 예로 같이 해볼 텐데, 문장이 지금 두 개가 있죠. I ate all the cake. 그리고 it was on the table 있죠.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해서 앞문장과 뒷문장에서 어, 둘 다 반복돼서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찾아보면 앞문장에 the cake랑 뒷문장에 it이 이제 똑같은 대상이 반복적으로 나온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관계사절을 어떤 것으로 할 것인가인데, 보통은 뒷문장을 많이 하고 어, 문제별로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떤 문장을 관계대명사절로 만들어서 수식하는 형태로 해라 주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제 뒷문장이 관계대명사절이 될 거예요. 그럼 뭐냐면 요거랑 요거랑 겹치는 거죠. 그럼 이게 앞문장에 있는 이것이 선행사가 되는 거고, 요게 선행사. 그리고 뒷문장에 있는 이것이 이 생략이 되고 대신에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생략이 되는 거죠. 이게 겹쳐서. 그러면 일단 요게 선행사, 그리고 여기 수식하는 관계사절로 들어갈 부분에서 겹치는 요거를 생략, 요렇게 합니다. 생략. 괜찮나요? 여기까지가 이제 일 단계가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관계사절 앞에 적절한 관계대명사를 삽입해라 이거죠. 그럼 요게 관계대명사절이 될 텐데, 자, 여기 앞에 관계대명사를 써라 라는 거예요. 선행사가 the cake이니까 일단 사물인 거죠. 사물. 그러니까 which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사람, 사물 다 쓸 수 있는 that도 가능하죠. 둘 중에 하나만 써야 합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관계대명사절 앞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관계사절을 수식하는 선행사 뒤에 삽입한다. 여기 the cake를 수식하니까 요 케이크 뒤에 바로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장이 I ate all the cake which 또는 that was on the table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the cake이 선행사 또는 어 그리고 which 또는 that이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절로 the cake를 수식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의미는 나는 그 테이블 위에 있던 그 케이크를 다 먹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도 해볼게요. I helped the girl. She fell down the stairs. Fell down 하면 이제 fall down의 과거로 fall down의 과거가 되죠. 그래서 이제 넘어졌다라는 뜻이죠. fall down이 넘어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stairs는 계단이죠. 그래서 계단에서 넘어졌다라는 뜻이 되죠. 그리고 이제 앞문장과 뒷문장에서 겹치는 대상이 the girl이랑 she죠. 그러면 이제 요 문장이 수식하는 관계 대명사절로 들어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the girl이 선행사가 되는 거고, 자, 이 겹쳐 있는 she는 생략을 하는 게 이게 첫 번째 단계죠. 이 선행사와 겹치는 명사 또는 대명사를 찾아서 생략해야 됩니다. 생략하고, 두 번째, 요 관계 대명사절 앞으로 적절한 관계 대명사를 넣어야 되죠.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또는 that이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그러면 요렇게 여기가 관계 대명사절이 되는데 요거를 선행사 바로 뒤에 넣으면 되죠. 그럼 the girl 바로 뒤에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I helped the girl who 또는 that fell down the stairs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the girl이 선행사, 그 다음에 who 또는 that이 관계대명사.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절이 돼서 the girl 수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의미는 나는 계단에서 넘어졌던 그 여자아이를 도와주었다. 이렇게 되죠. 자, 세 번째 갑니다. The restaurant is popular in the town. 그 레스토랑은 popular, 인기가 있다. 그 마을에서. It serves delicious pasta dishes. 그것은 제공한다. 이 맛있는 파스타 요리를. dish가 물론 이제 접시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요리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문장에서 같은 거, 뒷문장에서 같은 거 찾아야 되죠. 그러니까 보니까 앞문장에서 the restaurant이랑 뒷문장에서 이제 it, restaurant을 받아서 대명사로 it이 같은 대상이죠. 그러면 요 restaurant이 선행사가 되는 거고, 요게.
그리고 it은 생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관계대명사 절이 될 텐데 적절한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restaurant, 사물이니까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또는 that을 넣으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유의할 게 있습니다. 이제 요게 관계대명사 절인데 우리가 이 첫 번째, 두 번째 예에서는 관계대명사 절이 그냥 여기 주절의 뒤에 가장 끝에 이렇게 연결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관계대명사절을 타운 뒤에 바로 연결하면 안 되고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수, 수식하는 선행사 뒤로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관계대명사절이 여기 the restaurant 뒤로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앞문장의 끝에 관계대명사절이 들어가는 건 아니라는 거 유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수식하는 선행사 뒤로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the restaurant which 또는 that serves delicious pasta dishes 하고 다시 이제 이어서 이 부분을 넣어줘야 되죠. Is popular in the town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좀 문장이 좀 복잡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 선행사가 the restaurant이고 관계대명사가, 아유, 선생님이 색깔을 잘못했네요. 선행사가 the restaurant이고 요게 선행사, 관계대명사가 which 또는 that이죠. 그리고 자세히 구별해야 되는데 관계대명사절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pasta dishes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절입니다. 그래서 여기 관계대명사절이 the restaurant을 수식을 하고 있고 어, 이 문장은 어떻게 되냐면 구조가 이게 주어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수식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어에 해당되는 이제 주어를 수식하고 있는 거고 이 is가 문장의 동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맛있는 파스타 요리를 제공하는 그 레스토랑이, 여기까지가 다 주어. 그 레스토랑이 is popular, 인기가 있다. In the town, 그 마을에서 이렇게 됩니다. 자, 유의하시고. 자, 마지막 예문 가볼게요. She is very, the very writer. She won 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last year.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앞문장과 뒷문장에서 같은 게 보니까 the very writer. 바로 그 작가. 그리고 이제 뒤에서 sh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물론 여기서 she도 같은 대상입니다. 여기서 she도 같은 대상인데 이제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제 she를 수식하고 이게 어 그냥 문장이 주, she를 수식하게 될 것인지 아니면 the very writer를 수식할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the very writer를 결-, 수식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단계 she를 생략하고 이 앞에 the very writer랑 같은 대상이 되는 이 관계사절에서 같은 대상이 되는 것을 수식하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이제 선행사로 쓸 거고 우리가 수식을 할 거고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 절이 되는 절의 앞에 선행사를 써야 되는데 아 그러면 who를 사람이니까 who를 쓰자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는데 자 관계대명사를 that을 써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the 최상급, the 서수, the first, the second 이게 the 서수라고 했죠. 그리고 all, every, the only, the very, the same, the last의 수식을 받고 있을 때 선행사가 지금 the very가 지금 writer를 수식하고 있죠. 이게 very가 이렇게 형용사로 써서 바로 뭐 그 이런 느낌으로 씁니다. 바로 그 작가가 되는 거죠. The very를 수식하고, the very가 선행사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선행사가 the very, the only, the same, the last, the 최상급, the 서수 이런 수식을 받을 때는 관계대명사를 who나 which를 못 쓰고 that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at만 가능한 거죠. who를 못 쓰고. 그래서 어쨌든 that을 써서 여기가 관계대명사 절이 되는 거고 선행사 바로 뒤로 관계대명사 절을 삽입하면 되죠. 그러면 어, she is the very writer. Who 쓰면 안 되고 who는 안 돼요. 관계대명사로 that을 써야 되죠. That won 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last year. 이렇게 되죠. 자, Nobel Prize in Literature, literature가 문학이거든요. 그래서 노벨 문학상이 되는 거고요. 어, last year는 당연히 작년이 되고 우리가 상을 타다 할 때 이 win, won, won, won이 이제 won, win의 과거입니다. 상을 타다 할 때 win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일단 the very writer가 선행사가 되는 거고 who는 안 되고 that, the very가 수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행사를 that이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고, 여기서 that부터 여기 last year까지 관계대명사 절이 되어서 the very writer를 수식하는 경우가 되죠. 그래서 그녀는 작년에 노벨 문학상을 탄 바로 그 작가이다. 이렇게 됩니다.